안녕, 안녕. 나는 장난감 가게 장난감 주인 엔달러 N이라고 그래. 근데 지금 뒤에 손님이 있네. 난 또 가봐야겠어. 나는 아주 훌륭한 장난감들을 팔고 있지. 응. 나는 모든 장난감을 만들 수 있다고. 그럼 잠깐. 아저씨, 뭐 드릴까요? 저요? 저기 장난감 다 주세요. 뭐라고요? 장난감 다 달라고, 이 아저씨야. 뭐라고요? 다시 말해요. 장난감 다 달라고, 이 아저씨야! 아, 네. 내가 여기 가서 설명해 줄게. 내가 아주 훌륭한 장난감들을 팔고 있지. 그거 아닌데. 봐봐. 이 내구성 100에다가 날카로운 100인데 다 100이잖아. 근데 가시가 801이야. 이것은 인기가 안 나가서 이렇게 나가는데 일단 하나 챙기고. 이거 아닌데. 맞아, 이거. 네도가트가 이게 날카로움이 153이야. 153. 이것도 잠깐 챙기고. 맞아, 금조각. 뭐야. 아, 진짜. 아닌데. 아, 뭐야, 진짜. 됐다. 그리고 멸치가 377이야. 이거는 왜 여기다가 377을 했는지 알아? 어떤 도둑이 올 때 딱 날려버리면 돼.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몬스터가 쳐들어온다 그래. 그럼 이걸 계속 들고 있으면 스펀지. 이게 좀 좋은 거야. 이게 가시가 1301. 그럼 어차피 무기는 지금 적지만 나는 많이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아저씨 다 달라 그랬죠. 빨리 줘. 아, 네. 가져가세요. 아니, 빨리 달라고, 임마. 아, 빨리 가져가라고. 아니, 가져가지. 나 근데 왜 이렇게 안 된다고, 임마. 잠깐만요. 앞으로 오세요.
어? 내가 언제 이런 힘이 강해졌지? 맞다, 나는 내가 아까 말했어. 나는 무기 만드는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무기 만드는 때 힘이 엄청 세졌나봐. 그러니까 저 사람이 이제 하늘 날아가야지. 그럼 아직 사람들이 아니니까 무기를 만들어 볼까? 잠깐. 무기를 만들어 보겠어. 무기를 만들자, 무기를 만들자. 여러분도 만들기를 보아야 돼. 아, 진짜 이 무기 갖고 오느라고 엄청 힘들었는데 이 창고에 넣을 거. 아, 올라오기가 힘들어. 내려오는 거 아주 싫어. 그렇지. 차갑다. 자, 무기 만드는데 시간이 좀 걸렸어. 근데 지금 뭐야? 지금 밤이야? 밤새도록 무기를 오늘은 무기 별로 잘했긴 한데 지금 밤이라서 자야겠어. 아, 오늘도 빨리 일어났어. 사람들을 기다리겠어. 새벽이다. 난 안 되겠어. 의자를 꺼내야겠네. 두 인가? 나는 원펀맨이다. 그래서 이런 걸 한 번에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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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왜 안 앉아줘? 맞다. 나 뭐 들은 거야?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 맞다, 내 나이를 안 말해줬지. 나는 1468살. 나는 1480 동안 여기서 무기만 만들고 살았다. 그래서 이렇게 뭐 저기 장식도 안 해놓고 그냥 무기만 팔고 이렇게 돼 있잖아. 히프트. 에이, 사람 안 오나. 기다려야겠다. 잠시 후. 아휴, 여기서 3초만 쉬면, 올 것 같아. 1, 2, 3, 헛! 3명이 오셨네. 여기 왜 3명이 오셨어요? 우리들 삼총사, 우리! 에? 우리! 네? 우리! 여기 한 명밖에 못 오는데? 우리! 우리밖에 못해요? 우리! 아, 여기서 뭐 사러 왔어요? 뭐 사러? 여기서 의리하고 같은 무기를 사줘라. 지금 여기 3명, 제 3명 중에 여기 하영호 있지? 쟤는 첫 번째 의리 형님이다. 두 번째는 의리 형님 2. 세 번째는 의리 형님 3. 이게 한 명밖에 못 오거든요. 어쩌라고. 당신 인성 쓰레기인가요? 그게 뭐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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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요. 왜? 렉 걸렸냐? 그럼 기다려주지. 됐다. 아, 왜 안 움직여져? 됐다, 됐다. 근데 한 명밖에 못 오는데, 여기? 어쩌라고, 근데. 나가주세요. 싫어. 우리는, 어리! 일단 무기를 못 살 거예요. 저기 메뉴판 있죠, 메뉴판. 저기서 고르세요. 저는 저기서 앉아있을 테니까. 어이, 거기 주인 다 골랐다. 뭐야? 우리는 우리는 아, 뭐 아무거나. 아, 네. 역시 1초 동안 고른다니까 아무것도 안 골라. 뭐라고 했지? 아, 아닙니다. 오늘은 개발한 무기 여기에다 호박파이 화염 336. 약탈 200이, 아, 일단 손님들이 기다리니까 먼저 일단 골라봅시다. 좋아하는 게 오늘 특별 나온 거 날카로움 279, 화염 246, 그리고 밀치기 145. 그리고 일단 이거 하나. 인챈트템 황금사과. 이거는 그냥 장식품이야. 만약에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먹어지거든. 이거는 안 좋을 것 같아. 이것도 그래, 보호 444. 이거 그래. 잠깐만요. 잠깐만. 아, 죄송합니다. 갖고 왔나? 어? 이놈이 감히 우리 두 번째 형님을. 그럼 그쪽이 세 번째? 그쪽이 첫 번째? 맞다. 어떻게 할 거야? 물어내. 특별히 서비스로 하나 더 드릴게요. 오케이? 어떻게 설정사 맞아? 의리 없네. 의리 없는 녀석들. 살이나 보시죠. 의리 없는 녀석들. 이 물건 하나 갖고 사람을 배신하다. 갖고 왔나? 네. 몇 개 갖고 왔어? 하나요. 왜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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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요. 그냥이라니. 안 되겠어. 너 경찰서에 신고할 거야. 뭐라고요? 그러기 전에 잘 가라.
여러분, 이제 이게 동영상 끝났는데 아주 꿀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제가 그 인챈트도 안 되는 걸 인챈트 했는지 알아요? 그 온통 보면 마법 부여대에다가 칼하고 그런 거밖에 안 되잖아요. 칼하고 그 책하고 그 무기 같은 거밖에 안 되잖아요. 근데 그냥 도구 같은 거를 제가 인챈트 했습니다. 그리고 모루도 안 되잖아요. 모루. 모루는 인챈트는 그 마법 부여대에 있으면 마법, 그거 아닌데? 어떤 게 있으면 그거 갖고 합할 수 있는데 이런 거 갖다가는 안 돼요. 그리고 한 가지 또 팁을 드리겠습니다. 무기하고 인챈트 하세요. 그리고 또 인챈트 하세요. 그리고 모루에다가 또 하나 넣고 또 하나 넣으면 그게 합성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떻게 인챈트 했는지 알아요? 일단 여기 이거 있죠? 이거 여기에 들어가서 여기 그냥 아이템, 그냥 아무거나, 아무거나, 아무거나 음식 관서 그냥 이런 거 돼요. 저는 점토로 하겠습니다. 이 점토에다가 그냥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그냥 수정을 누르고 인챈트 여기 있죠? 여기에서 아무거나 고르세요. 아무거나 고르고 이렇게 고르세요. 그리고 이거 계속 누르면 되는데 한 가지 주의할 점. 이걸 꼭 눌러야 돼요. 이거 하고 만약에 5만이 됐어요. 5만. 그리고 이거 딱 저장하면 인챈트가 안 돼요. 왠 줄 알아요? 이거를 꼭 눌러야 돼. 이거 꼭 누르고 인챈트를 해야 돼요. 알죠? 이렇게요. 만약에 이렇게 하면 14 됐죠? 저장하면 점토, 그냥 점토. 인챈트가 안 돼요. 근데 이렇게 해서 그냥 이걸 누르고 저장하면 인챈트가 돼요. 그럼 여기서 상황극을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도 재미있는 영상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뿅. 슉! 잘못 눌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꾹 꾹.